니고데모가 <clears throat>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을 말하고 있는데요. 그 기적 행함이 아무도 할 수 없고 오직 당신이 하나님의, 아무나 할 수 없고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메시아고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할 수 있음을 인정하고 자신이 신뢰한다는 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의 생각과 완전히 다른 말씀을 하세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느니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사람이 거듭나려면 위로부터 주시는 그 성령을 받아야 되죠. 사도 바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아야 된다 그랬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사는 경험을 하지 아니하면 새로 나지 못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런 말을 한 겁니다. 그 죽음 없이는 새로남이 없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종말에도 우리 육신이 죽고 또 새 몸을 입는다고 했듯이 우리 육신이 여러분들 죽지 아니하면은 새 몸을 입을 수가 없습니다. 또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살아있는 사람은 또 홀연히 변화를 받는다고 데살로니가 전후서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죠. 그 변화도 육신이 여러분들 잠시 순간적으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살아있을 때도 우리가 거듭나려면은 육신의 생각이 십자가에서 함께 죽어야 돼요. 그래야 새로운 거듭남의 생명을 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일 없이 아무리 기적을 논하고 기적을 찬양하고 기적을 행하시는 이는 당신입니다 하며 따라다녀도 이거는 육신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 거듭남과 아무 관계없다는 이야기를 예수님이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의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 지식이 다양해도 거듭남이라는 어떤 경험이 없다면은 그것은요, 결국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고 들어갈 수 없는 무용지물이란 말이죠. 기적을 보고 아들입니다. 메시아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신뢰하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아니고 거듭나야 너가 하늘나라를 들어갈 수 있고 볼 수 있다는 것은 아침에 이야기했듯이 하나님에 대한 기적적인 기적의 지식, 다양한 성경 지식, 예수에 대한 어떤 지식, 이것을 거듭나야 한다는 말과 동시에 이것을 심판하는 행위예요. 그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그걸로는 거듭나지 못한다. 그 뜻이에요. 육적으로 믿는 예수로서 끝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죽음은 심판이기 때문에 나 자신에 대한 심판이거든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한테 아니오라고 여러분들 선언한 것은 너희들이 가진 하나님의 지식 심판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입니다. 요 틀이 여러분들 반드시 이루어지지 아니하면은 이거 없이 믿는 그 모든 하나님은 여러분 가짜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것이 살아있는 걸 심판당하지 않고 살아있는 채 내가 하나님 믿고 예수 믿으면 안 되나 하는 것이 보통 심성이에요. 그런 하나님의 나라는 아주 꿈도 꾸지 말아야 됩니다. 니고데모가 바로 이 기적을 찬양하고 기적을 믿겠다. 기적 보고 안 믿는 사람도 많은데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찾아온 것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시키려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 그것이 아니고 하면서 거듭나야 된다. 성령으로, 그것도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 했어요. 그리고 항상 이 구원이라는 것은 원래의 육적인 자기 심판을 반드시 시행되어지고 난 후에 그 위에 세워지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8장에 보면 간음한 여인이 군중들 사람들 앞에 끌려왔습니다. 근데 여기 남자는 없어요. 그 사람들이 그 돌로 치려고 할 때 그 돌로 치는 이유가 율법에 보면은 간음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돌로 치라 했으니까 그 율법을 시행하기 위해서 그들이 돌을 다 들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너 가운데 죄 없는 자가 이 여자를 돌로 치라 하니까 한두 명씩 돌을 놓고 다 물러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노라. 그리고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정죄하려고 하는 그 모든 사람들의 돌든 모든 사람들의 그 율법이라는 것을 가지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시행한다는 그 자체를 심판하는 거예요. 너희 중에 죄 있는 자가 돌로 치라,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 것에 전부 다 양심을 느끼잖아요. 이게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항상 예수님께서는 그 알고 있는 말씀을 부수고 자기의 말씀을 성령으로 증거합니다.
너 말도 맞는데 그래도 이 상황상 여자가 불쌍하지 않느냐? 너 말이 백번 맞지만은 용서해주자. 예수님 그렇게 이야기 안 하고 그들의 모든 생각들을 잠재우고 부수고 자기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나님의 구원을 세웁니다. 여기서 다시는 죄 짓지 말라는 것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하나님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잘못된 것에 대해서 괜히 네가 고생한다는 겁니다. 힘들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다시는 이런 짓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진정성 있는 마음, 정말 영혼 있는 마음, 좀 심각하고 정중한 마음으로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해도 이것도 이 진정성도 바로 육에서 나온 겁니다. 예수를 인정하지 않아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든 아니면 한편 강도처럼 강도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든 하나님께서 그에게 심판과 구원의 능력이 임하지 않으면은 어떤 진정성도 구원의 보탬이 못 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율법으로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요. 또 도덕적 행함으로 내가 도덕적 행함을 통해서 내가 고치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무조건 성령에 의해서 그분의 죽으신 지심에 거기에 육신이 거기에 함께 죽는 경험을 해야 그 안에서 생명과 함께 서로 거듭나는 것이에요. 성령의 능력은 그 일을 충분히 여러분들 해낸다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 말의 지식 전달은 여러분들 전달은 가능하지만은 이 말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성령은 한마디로 그냥 글자가 아니고 능력이에요. 능력. 사람이 행할 수 없는 그 엄청난 이 능력이에요. 사람 속을 변화시키는 능력이죠. 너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새롭게 변화를 받아라. 그렇게 말하죠. 새롭게 변화를 받는다는 것은 자기 속이 또 세상의 어떤 풍습, 세상을 따라가는 그 습관, 거기에 너는 원래 너희 주소인데 성령을 받음으로써 이제 변화되라 이 뜻입니다. 성령은 우리 속에 오시면은 우리 자신과 다른 마음을 주어가지고 우리를 변화시켜요.
인간의 그 어떤 그 정죄, 뭐 진정성, 행함, 열정, 지혜, 이거는 구원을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일방적으로 이 성령이 오셔서 우리 자신을 심판하고 거기에 주님의 새로운 마음을 심어 준 사람만 이제 그의 세계, 그의 하늘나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말씀은 사람의 어떤 것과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인간은 착한 사람 보면은 마음이 안 돼서 저 사람은 천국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건 하나님 그걸 인정을 안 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2장 6절에 보면 또한 우리는 우리에게든지 아니면 너희에게든지 다른 이에게든지 우리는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노라 그랬습니다. 이게 하나의 선언이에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사람에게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심이라 이랬거든요. 그리고 내가 사람의 영광을 구했더라면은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전혀 사람에 대한 긍정적인 여지가 없어요. 근데 그런 말을 들으면 누구나 다 싫어할 텐데 성령으로 부름받은 사람은 그런 말이 자기에게 능력이 되더라. 참 신기하다니까요. 진짜 신기해요. 아무리 사람을 좋게 하지 않는 말씀을 전해도 그것이 나에게 말씀의 기쁨이 되고 능력이 된다면 이것은 내 속에서 뭔가 작업을 한 거예요. 누가. 그게 바로 성령의 내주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해서 그래요. 정말 신기합니다. 사람들이 천국을 믿든 지옥을 또한 믿고 은사도 믿고 직분도 믿고 뭐 성령을 알고 은혜와 신앙의 길도 여러분들 가르침 받아서 애쓰고 있어도 또 성경의 말씀에 따른 어떤 복과 저주 그거 다 알고 있거든요. 그걸 또 내세우고 또 하나님의 만든 이 현세도 귀중히 여기고 또 내세도 있다고 말하고 그래서 또 말씀대로 처신하기 노력하고 다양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 이것은 전부 다 2차적인 문제예요. 또 2차적인 문제라기보다도 이것은 이미 거듭난 사람에게 주어지는 말씀이지 거듭나지 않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말씀은 아니에요. 만약 거듭나지 아니한 사람은 이 말씀을 지켜가면은 결국 이것 때문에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갈 때에 억울함을 드러낼 수밖에 없어요.
거듭남의 경험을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만 나타나는데, 여기에서 거듭난 사람이 이제 다양하게 하나님 말씀은 영감으로 된 책이잖아요. 문장과 글씨로 쓰여졌지만은 인간의 육으로 문장과 글씨는 이해를 하거든요. 그러나 그것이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생명에 이르지 못한 것은 영감된 말씀은 성령 받은 사람이 봐야 그 영감된 말씀을 능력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글씨와 문장과 문맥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은 그 말씀을 우리의 뼈와 우리의 살을 뼈를 어떻게 한다고 히브리서에 나오잖아요. 그게 생각이 안 나는데 골수와 그걸 찌른다 하잖아요. 어떻게 문자가 어떻게 문장이 어떻게 우리 골수와 우리의 속마음을 찌를 수 있습니까? 능력이 돼야 되지. 성령의 영감을 쓴 것이기 때문에 성령 받은 사람이 이 성경을 능력으로 읽을 수 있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양한 하나님의 말씀들을 이제 거듭난 사람에게서 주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그런 삶을 살고 또 그런 소망을 하고 그런 희생을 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에요. 그 성경 말씀은 이미 예수로 말미암아 거듭난 사람에게 주어진 말씀이기 때문에 그들을 통하여서 반드시 이 성령은 말씀을 그대로 또 이루어내요. 그 성령이 와야 된다는 말을 함으로써 이 니고데모의 기적을 통해서 하는 하나님을 심판하는 예수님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